삼엑스 투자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지도를 보고 있고요. 오늘은 토요일 아침입니다. 자, 빨간색은 미국 주식이 많이 내린 거고요. 녹색으로 갈수록 상승한 것인데 오백 개 기업 중에 녹색은 한두 개밖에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체가 다 일단은, 어, 폭락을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삼 점 팔, 애플 마이너스 삼 점 칠, 이런 빅테크주들이 삼 점 팔, 삼 점 칠씩 이렇게 하락할 일이 잘 없는데요. 엄청나게 하락했습니다. 구글이 마이너스 오 점 사, 아마존이 마이너스 사 점 칠, 테슬라가 마이너스 이 점 육. 요 부분이 반도체 섹터인데요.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전부 다 빨갛습니다. 자, 공포와 탐욕지수인데요. 자, 어제, 어제보다 많이 공포 쪽으로 지금, 음, 기울어졌고요. 파월 연준 의장이 매파 발언을 했습니다. 나중에 뉴스 때 좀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간밤에 마감된 미국 증시 지수를 보겠습니다. 다우존스가 하루에 천이 넘게 하락했습니다. 천팔이 하락했죠. 삼만 이천이백팔십삼이고요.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나스닥 종합은 만 이천백사십일, 사백구십칠 포인트, 삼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사천오십칠, 백사십일 포인트, 마이너스 삼 점 삼 하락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요, 이천칠백구십팔이고요. 백칠십이 포인트, 마이너스 오 점 팔입니다. 나스닥 백은 만 이천육백오고요. 오백삼십팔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다섯 가지가 다 하락했습니다. 월요일 날 국내 이티에프도 일단은 하락폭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국내 이티에프도 만 삼천 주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하고 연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삼 대 지수를 추종한 이티에프를 보시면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에스오엑스엑스, 나스닥 백의 큐큐큐, 에스앤피 오백의 브이오를 보고 있습니다. 자, 에스오엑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오 점 육 퍼센트 하락했고요. 큐큐큐는 사 점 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브이오는 삼 점 사 퍼센트, 삼 대 지수가 다 폭락을 했습니다. 자, 삼엑스 다섯 종목을 보시면요. soxl, tqqq, tecl, 에프엔지오, 비유엘제트, 비엔, 둘, 넷, 다섯 개 맞죠? 비엘제트까지 그죠? 자, 에스오엑스엘은 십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의 세 배니까 십칠 퍼센트 맞죠? 아까 오 점 몇 프로 하락했으니까요. 티큐큐큐는 사 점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 세 배니까 십이 퍼센트 맞죠? 티씨엘 십이 퍼센트, 에프엔지유 십이 퍼센트, 비유엘제트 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에스오엑스엘 일 차트를 보시면요. 자, 어떻게 보면 최근에 한, 한 육 주간 이래 보면 쭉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최근 한 일주일간 갭하락도 보이고 또 이, 삼 일 잠시 오르더만 또 어제 파월 의장 때문에 대폭락을 하는 요렇게 꺾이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꺾이는 모습요. 주차트로 한번 보셔도 이렇게 쭉 하락하다가 좀 상승하는 듯 하다가 지금 이 주째 요렇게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자, 티큐큐큐 일 차트입니다. 티큐큐큐도 최근 한 육 주간 상승을 했는데요. 최근 일주일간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갭 하락을 포함해서 지금 굵직굵직한 게 이번 주에 한 삼 일 정도 쭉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차트로 한번 보시면 고점 구십일 불 대비 육십칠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육 주간 쭉 상승하다가 최근 이 주간 이렇게 하락하는 차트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빅테크주도 한번 보시면은 애플이 삼 점 칠 퍼센트, 마소가 삼 점 팔 퍼센트, 아마존이 사 점 칠 퍼센트, 구글이 오 점 사 퍼센트, 테슬라가 이 점 칠 퍼센트, 엔비디아가 구 점 이 퍼센트, 엠유가 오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계좌 공개를 하겠습니다. 비유엘제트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고요. 에스오엑스엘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입니다. 어제 에스오엑스엘 또 추매를 했습니다. 원화평가 현황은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고요. 백팔십구만 원 손실이 있고요. 삼천삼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자, 시장 지표를 보시면요. 주요 시장 지표입니다. 자, 원달러는 오 원 상승했습니다. 천삼백사십삼 원이고요. 유로화도 올랐고요. 국제금은 내렸고요. 더블유티아이도 올랐습니다. 자, 환율을 보시면, 어, 전반적으로 어, 어, 각 나라 참고해 주시고요. 자, 채권금리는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소폭 상승했습니다. 삼 점 공삼입니다. 이 보시면 국채 이 년이 삼 점 삼팔, 국채 삼 년이 삼 점 삼팔, 국채 오 년은 삼 점 일구, 국채 십 년은 삼 점 공삼입니다. 자, 어제 하루만 보더라도 이 국채, 미국 국채 십 년물이 막 오르락내리락 엄청나게 했습니다. 엄청나게.
자, 에너지는 더블유티아이 구십삼 불이고요. 브렌트유가 구십구 불입니다. 전반적으로 좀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금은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분위기고요. 지금 기준금리를 잠깐 높이면 금에 투자하는 분들이 적어지기 때문에 금값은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농축산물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자, 파월 매파적 연설에 미국 증시가 폭락했다. 다우는 천팔이 빠졌다. 이런 뉴스고요. 자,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잭슨홀 연설에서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에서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고 밝히며 매파적 메시지를 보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삼 대 지수는 전부 다 삼 퍼센트 이상 빠졌고요. 나스닥은 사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중 상승 종목은 다섯 개 불과하다. 자, 이날 뉴욕 증시는 파월 의장이 금리 인상을 통해 치솟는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의지를 재차 확인하면서 기술주가 모인 나스닥 시장을 중심으로 하락세를 보였고 투자심리 약화로 삼 대 지수는 폭락 마감했습니다. 월가의 공포지수인 빅스는 십칠 점 삼오 퍼센트 급등한 이십오 점 오육을 기록했습니다. 자, 금리 인상 우려에 대형 기술주들이 일제히 하락을 했다. 반도체주도 급락을 했다. 전체 반도체 섹터가 다 급락했습니다. 유통주도 하락했다. 금융주도 약세를 보였다. 월가 매파적 발언 놀랍진 않지만 뭐 어차피 어, 예상했을 수도 있는 내용이니까요. 자, <clears throat> 음, 한 분의 말을 들어보면요. 투자자들이 말 그대로 여름 내내 해변에 있었으며 경제적으로 존재하는 문제들을 잊고 있었던 것 같다며 파월 의장의 발언은 그저 여기에 다시 초점을 맞췄을 뿐이다. 원래 금리 인상 계속 중이었기 때문에 그 연장선이라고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비와이엔 <clears throat> 투자 전략가는요. 파월 의장의 발언은 분명히 매파적이며 전형적인 매파적 대본 유형의 연설은 명확했고 간결했는데 이를 통해 연준의 긴축 정책에 조만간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시장 일각의 전망은 완전히 문을 받게 됐다. 영 점 칠오가 아니고 영 점 오로 인상하겠다, 그런 좀 안이한 어, 뉴스가 있었는데요. 그것이 완전히 문을 닫게 됐다, 이 말입니다. 파월 의장은 금융재반 여건이 더욱 긴축되기를 원하고 있으며 연준이 아직 인플레이션에 승리를 선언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이런 내용입니다. 전반적으로 매파적이지만 놀랍지 않다고 덧붙였다. 자, 파월은 고통스럽지만 물가부터 잡는다. 금리 인상을 지속적으로 해가지고 물가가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보자, 이런 식의 어, 발언을 한 거죠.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을 끌어내리기 위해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단호한 메시지를 내놨다. 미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꺾기 위해 금리를 계속 인상하겠다는 공격적인 신호를 보낸 것으로 시장은 받아들인다. 자, 인플레 파이트 파월, 당분간 제한적 기조 유지, 너무 일찍 풀면 안 돼. 파월 의장은 이날 오전 잭슨홀에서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는 추세 이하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기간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그는 가격 안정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당분간 제한적인 정책 기조를 유지해야 할 것이 같다며 너무 일찍 늦어지는 것을 강력하게 경고했다고 밝혔다. 파월 의장은 물가 안정을 회복하려면 시간이 걸릴 것이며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우리의 도구를 강력하게 사용할 것이다. 바로 금리 인상을 강하게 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인플레 잡는 게 최우선이다. 이 과정에서 가계기업들은 고통을 겪을 것이다. 고통을 겪더라도 금리를 올리겠고요. 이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가 목표치입니다. 지금은 한 팔 퍼센트대죠. 자, 그러니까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이런 내용이고요. 금리 인상을 계속하면 가계나 기업들은 고통을 겪죠. 왜냐하면 대출이 있고 이자를 내야 되고 하니까요. 그렇지만 이렇게 안 하면 나중에 인플레 때문에 더 큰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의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구월 금리 인상 영 점 칠오 자이언트 스텝이죠. 가능성 시사했다. 이례적으로 큰 폭 인상 적절할 수 있어. 그래서 영 점 칠오로 어, 삼 회 연속, 지금 두 달 연속 했는데요. 삼 회 연속 할 것인지 아니면 영 점 오 포인트를 인상을 하고 또 그런 부분으로 어, 회의 때 결정을 하겠다. 파월 의장은 연준이 언제부터 언젠가부터는 영 점 칠오 포인트씩 계속 금리를 인상하지 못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칠월 피씨이 물가지수 이 년 만에 첫 하락했다. 파월, 반가운 소식이지만 아직 원하는 수준에 못 미쳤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soxx, 큐큐큐, 브이오 전부 다 대폭락을 맞은 어제 검은 블랙 프라이데이였습니다. 아쉽지만 제 계좌도 녹아내렸습니다. 그렇지만 어쩌겠습니까? 그 며칠 전에 또 십 퍼센트 이상 올랐으니까 어제 또 떨어져도 뭐 감당해야죠. 감내해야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삼 배 레버리지를 투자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삼 배 레버리지 아닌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이것도 위험한데 삼 배 레버리지를 하니까 십칠 퍼센트 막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그렇지만 또 올라갈 때는 또 무섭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십 년에 백 배 가는 상품을 통해서 이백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큐 위주로 투자를 합니다. 복리의 마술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하지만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와 현금 확보는 필수적입니다.
자, 구독자님들 참 좀 쓰라린 주말을 보내게 생겼습니다만은 마음 편안히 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건강해야 돈도 벌 수 있는 거죠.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고 건강하게 평안하게 오랫동안 삽시다. 구독 감사드립니다.